나는 팔십일 번이 더
얘들아, 잡아. 다시 한번 확실하게 강조를 좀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앞에 지표 아까 전에 막 자릿수 찾고 지랄했던 거 있죠. 그죠?
예.
대세가 아니에요. 대세는 뭡니까?
이거.
이 팔십. 왜? 상용 로그의 지표의 정의와 뭐 가수의 정의가 문제에 나오진 않을 겁니다. 어떻게 되는 게 나온다고요? 이런 식으로요. 알겠어요? 뭐 단순히 뭐 지표와 가수의 의미로서가 아니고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서밖에 안 나올 겁니다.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니네 다음 교육과정에서 싹 빠졌거든요. 싹. 오케이? 지표의 성질에 대해서 언급도 안 합니다. 가수의 성질에 대해서 언급도 안 해요. 교과서에 이천구 개정 교육과정이라고 하면서 교사용 지침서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상용 로그 개념의 약화 라고 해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밖에 안 나와요. 심지어 니네 행렬의 기역 니은 디귿 확 쉬워졌지 요즘에.
네. 졸시.
왜냐면 이천구 개혁, 아, 교육과정에서 또 바뀌었어요. 심지어 하나만 더 합시다. 내가 하나 더 예상해보죠. 오케이? 극대 정의가 뭐였냐? 극대의 정의가 뭐였어? 극대, 극소.
미분값이 부호가 바뀌는 점.
거였죠. 지금까지는. 그쵸? 그게 사실은 고등학교 내에서 한정판이었어요. 오케이? 대학교로 올라가는 순간 극대와 극소를 더 이상 미분계수, 즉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뀐다의 개념이 아닙니다. 원래는 평균값의 정리로 증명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게 잘 봐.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봐. 그래프 X축에 대한 그래프, X축 여기 있고요. Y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를 선생님 마음대로 알파라고 해볼게요. 자, 저 알파는요, 극대입니까? 극소입니까?
함수가 뭔데요?
그냥 y는 에프엑스.
위에 선 뭐 밑에 선 뭐예요?
저게 와이축이라고요?
아니요. 그냥 이게 X축에 Y축은 이렇게 생겼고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을 때 저 알파라는 점에서 저 에프엑스는 극대, 극소, 뭐죠?
모르죠.
원래는 뭐였어요? 아무것도 아니다였죠.
네.
그쵸?
네.
어, 엄청난 사실을 얘기해 줄게요. 이 알파는요, 극대도 되고 극소도 됩니다. 이게 바뀐 교육과정이에요. 오케이?
저희는 뭘로 알아야 돼요?
니네는 기울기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얘는요, 얘는요, 바뀐 교육과정에서 극대도 되고 극소도 됩니다. 자, 극대의 정의를요, 어떻게 바뀌게, 바뀌게 되냐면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이게 성립하면 극대예요. 오케이? 어때? 솔직히 말이 되냐? 모르겠지 개뿔도. 결론. 단독으로 극대 문제와 극소 문제에 대해서 나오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왜냐면 니네 교육 과정이랑 다음 교육 과정이랑의 변화가 이 년 텀인데요. 그쵸? 니네는 이천칠 교육 과정이고 걔네는 지금 바뀐 애들은 이천구 교육 과정인데요. 그 바뀐 텀에서 뭔 문제가 생겼냐? 원래 그 전까지만 해도 선생님들이 계속 계속 기울기의 변화로 극대극소를 설명하지 말라고 설명을 했었어요. 계속 요구를 했었어요. 근데 안 먹혔죠. 교과서 쓰는 교수들한테. 그쵸? 일진 짱이죠, 지가. 결론은 결론은 극대 극소에 대한 정의가 변화가 일어나서 단독으로 극대를 묻거나 극소를 묻지 않을 거라고요. 오케이? 알겠죠? 하지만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단독 극대 문제와 단독 극소 문제는 절대 나오지 않을 거다. 알겠죠? 자, 기억을 해두세요. 알겠죠? 공부하다가 이런 데다 쓰잘데기 없는 데다 시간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얘가 이런 식으로 교육과정이 바뀌면서요. 분명히 상용 로그의 어떤 부분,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만 강조를 하게 된다고요. 자, x가 뭐보다 커요? 일보다 클 때 로그 이의 x의 정수 부분을 에프엑스, 지표라는 말 자체가 사라졌어요. 지표라는 말도 쓸 수 없고. 왜 지표라는 말 못 쓰지?
저 이진법이요.
그렇죠. 이거 이진법에 대한 거니까요. 맞습니까? 상용 로그 십진법에서만 지표와 가수라는 언급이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이렇게 어때요? 정수 부분, 소수 부분도 표현할 수 있죠. 맞습니까?
네.
신난다. 혼자 해서 죽여버릴 거예요. 자, 얘를 잘 보세요. 분명히 선생님 뭐라고 했죠? 내가 계속 뭐라고 하고 있었죠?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한 문제가 무조건 나올 거라고요. 얘를 보면 무슨 뜻이지? 맞습니까?
네.
자, 얘요. 보세요. 자, 봐. 얘 뭔데?
이로 묶어내요.
맞습니까?
네.
얘는요?
그래서
자, 말뜻만 보죠. 어떻게 되죠?
안 돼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이진법으로 표현했을 때 최고 자릿수가 얼마로 늘어나요? 최고 자릿수의 지, 그 위에 써있는 지수값이 얼마나 늘어나? 이 늘어나는 거지. 맞아? 저렇게 만족하게 되는 x값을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냐? 헤헤. 나만 알고 있구만.
음.
이 씨부랄 것들. 자, 봐요. 이진법.
십육,
고맙다.
왜 몰라요?
근데 이진법 이의 영승이 아니라 이의 일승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똑똑하네. 자, 됐죠? 봐요. 육을 더했는데 최고 자릿수가 몇 개나 증가해? 봅시다. 일이라는 숫자에 육을 더해봐요. 얼마 나오죠? 칠 나오죠.
칠,
칠이면 여기 사이에 있죠? 맞아? 얼마가 되죠? 사가 되는 거죠. 정수값이. 맞아?
네.
그 사가 되는 부분 육을 더했더니 사가 된대. 몇 더하기 이가 되는 거야? 더하기 삼이 되는 거야? 더하기 삼이 되지. 나가리지, 나가리. 못 알아들었지?
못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들었지?
어, 삼이 된다고요?
봐요. 어? 자, 이거의 정수, 아, 이거의 정수값과 이거의 정수값은 이 x 플러스 육이라는 숫자가 이의 몇 승의 최고자리 숫자에 앞에 써있냐라는 걸 찾는 거 아닙니까?
네.
얘도 어때요? 마찬가지죠. 맞습니까? 그 최고자리 숫자가 얘는 네모고 얘는 세모인데 육을 더한 놈이 그 최고자리 숫자가 얼마만큼 더 늘어난다고? 이만큼 더 늘어난다고. 이 말 알아들었어? 야, 대표적인 예로 하나만 써보자 이거야. x가, x가 만약에 예를 들어 사여 볼게요. x가 사면요. 이거 십이죠. 집, 저 진수에 해당하는 부분이 십이죠. 맞습니까?
네,
돼요?
돼요.
십은요. 정수값이 얼마 나오죠? 정수값 삼 나오죠. 맞습니까?
네.
네,
십은 정수값 삼 나오죠.
네.
돼요?
음,
x에다 얼마를 집어넣은 거죠? 사를 집어넣은 겁니다. 맞아? 그리고 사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이.
이 나오죠. 이 더하기 이를 하면 사죠. 만족합니까? 만족하지 않습니까? 안 만족하죠.
네.
네,
지금 내가 말한 거 알아들었어요? 정수값으로 비교를 한다는 그 뜻이요. 오케이?
못 알아들었네. 얘들아, 지금 이거 못 알아듣겠으면 다른 방법도 있어. 나는 의미를 찾아서 이렇게 해주려고 했는데 이거 모르겠으면 과감하게 변경. 오케이. 저거 이해 못하겠으면 괜찮습니다. 일단 나중에 언젠가 한 번은 알고 싶다, 저게 알고 싶다 라고 한다면 질문해보세요. 얘 보죠.
근데 아까 왜 세 개 오른 거예요?
어?
아까 왜 삼 오른 거예요?
X에다 왜 삼을 넣냐고요?
아, 왜 삼이 오른 거예요? 이 오른 거 아니에요?
어디가?
그 아까 뭐 넣었던 게.
아, 최고자리가 최고자리 지표, 그러니까 지수값이 얼마가 되냐라는 걸 물어 말하고 있었었어요.
아, 예.
얘 봐요. 얘는 그냥 과감하게 다른 방법. 뭐죠? 됐죠? X 플러스 육이 뭐면 돼요?
사
사.
자, 그래서 X 얼마죠? 됐죠? 이렇게 풀면 되겠죠? 오케이? 자, 좋은 방법을 말해주려 했지만 실패했죠. 오케이? 다음.
이거 알파가 이고 베타가 삼인 거예요?
어, 그 사이에 있다 이거죠. 알파가 사. 어, 삼도 되거든, 이거. 범위상으로 삼도 맞거든. 왜냐면 정수 부분만을 생각하는 거라.
알파가 사라고요?
삼, 사, 어, 베타가 사.
그럼 답이 없는데요?
이, 사.
육인데?
삼. 잘못 말했다.
네.
어. 자, 봅시다. 일단 이거 됐어요? 오케이. 상용로그 여기서 잠깐 접고요. 우리 오늘 준 거 있죠? 미분에 관련된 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졸린 새끼 좀 십 분 자세요.